자, 지금 할 강의는 MBA를 사례로 들지만 지금 자기가 했던 분야하고 다른 쪽으로 유학을 가고 싶어 하는 그런 석박사분들한테도 시사점이 있기 때문에 볼 수 있으면 보세요. <laughs> 오케이? 자, 갑니다. 왜냐면 우리 옛날 속담 그거 있잖아요. 이를 알면은 뭐 3을 아는 친구들이 있고 10을 아는 친구들. 그러니까 이런 강의들이 제가 이렇게 특정을 찝어서 하긴 하지만은 시사점이 다 있어요. 다른 분야 분들도. 알겠죠? 오케이. 자, 본론으로 들어갈게요. 자, venture capitalist VC라고 얘기를 해요. 이거는 그냥 아주 빨리 설명할게요. 그냥 그 좋은 회사들한테 투자하는 거예요. 오케이? 이거가 되게 popular한 career goal이에요. MBA를 가고 싶어하는 그 career goal 중에 하나가. 하지만 이제 어떤 분이 이걸 잡았는데 이제 다른 사람들이 이런 얘기를 많이 하죠. 그런데 너 이쪽으로 경험 없잖아, VC. 이거 feasibility issue에서 걸리는 거 아니야? 이게 현실 가능한지? 님, 오케이. 자, VC는 relatively new해요. 막 100년 전에 있었고 막 50년 전에 있었던 게 아니라 VC들이 새로운, relatively 새로운 비즈니스 형태야. 그러니까 경력을 쌓고 싶어도 그쪽에서 일을 안 했을 확률도 크다는 거고, 그 다음에 대체적으로 VC들은 큰 돈을 굴리지만 소규모인 경우가 많아요. 그러면은 자기가 이제 회사를 처음에 입사를 했을 때 뭐, 난 VC야 하고 VC로 가는 분들도 있겠지만 소규모보다는 그래도 1차적으로 좀 큰 규모의 회사들을 지원을 많이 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VC 쪽에 경험이 없는 분들도 있고, 그 다음에 여러분들 VC는 경영 컨설팅하고 비슷해요. 이게 뭐냐면은 되게 general하게 뽑아요. 다양한 백그라운드를 갖고 있는 사람들을. 오케이? 다양한 백그라운드. 그래서 변호사도 있고 경영 컨설팅 출신도 있고 그 다음에 뭐 트레이더 출신도 있고 뭐 CPA 출신도 있고. 왜? 어떤 회사를 총체적으로 보려면 우리가 여기 투자해야 되나? 그러면은 아까 전에 지금 말한 것 같이 총체적으로 다양한 앵글로 다 봐야 되니까. 그쵸? 그렇기 때문에 다양한 사람들이 있는 거야. 그렇기 때문에 VC specialist 경력이 있어야 MBA를 갔다 와가지고도 career goal을 VC로 잡아야 그게 이해가 된다. 그게 그래야지 용납한다 학교들이. 그게 아니야 니마. <laughs> 진짜로. 그러니까 같은 맥락에서 경영 컨설팅 출신이 아니지만 가가지고 MBA 갔다가 경영 컨설팅으로 빠지는 경우가 많아요.
같은 거야. 왜냐면은 이런 게 아니거든. 예를 들면 내가 문과 출신이야. 근데 내가 MBA 갔다 와가지고 aerospace engineering 회사의 CTO, Chief Technology Officer가 되어서 그 엔지니어들을 리드해가지고 이게 아니잖아, 지금. 그거는 좀 feasibility에 걸릴 수 있어요. 근데 하물며 이것도 얘기하기 나름이야. 그들은 엔지니어들은 specialist라고. 그치? 그렇지만 나는 MBA 가가지고 이들을 어떻게 리드하는지 그리고 비즈니스 thinking이 필요하니까 CTO라도 테크놀로지만 알면 안 돼. 테크놀로지를 알고 비즈니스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 나는 이거 하고 싶다 해도 말이 돼. 설득하기 나름이야. 하물며 이것도 되는데 님. 오케이? 그래도 아, 뭐 이건 아니잖아. VC는 다양한 사이드로 갈 수 있는 거고. 아, 그리고 님, 그럼 MBA를 왜 가요? 자기가 했던 거를 꼭 똑같이만 한다면 MBA 학교들도 그러니까 난 VC가 내가 예를 들면 무슨 어떤 건설회사에 있었어. 그래서 건설회사 쪽은 잘 안다. 왜냐면 건설회사 쪽도 VC들이 투자할 수 있으니까. 그리고 요새는 또 뭐 집안 smart house 이런 거 있어가지고 테크놀로지도 중요하고 그러니까 VC들이 뭐 테크놀로지에다가 투자만 하는 건 아니지만 어떤 것도 VC의 대상이 될 수 있거든요. 투자 대상. 그쵸? 그러면은 나는 construction 쪽을 잘 아니까 좀 construction 쪽으로 많이 뭐 하는 뭐 VC나 아니면은 그냥 VC를 들어가서 construction 쪽으로도 좀 많이 볼 수도 있다고 생각한다고 하고 그래서 근데 난 VC 경험이 없기 때문에 나는 MBA가 필요하다 하고 why MBA가 되는 거고, 그렇죠. 그리고 MBA를 가는 이유 중에 하나, 학교들도 아는 큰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, career change이기도 해요. 진짜로. 그리고 또 이것도 있어요. VC라는 거를 쪼개 보면은 어떤 거를 딱 보고서 어떤 회사를 보고 그 회사의 가능성을 보는 거잖아요. 그러면 내가 officially VC에 있진 않았지만 내가 지금 대기업에서 다닐 때 내가 하는 게 그거라고. 신규 사업부에 있다고. 그쵸? 일종의 연장선이다 할 수도 있는 거야, 님들. 오케이? <laughs> 오케이? 알겠죠? 오케이. 이거 이렇게 막 남이 막 아, 그쪽 경력이 없잖아. 오케이. VC는 되게 흥미로운 직업이에요. 그래서 VC를 원하는 분들 많다고 제가 아까 전에 얘기했잖아요. 그러면은 뭐 VC 다녔던 대한민국 통틀어가지고 VC 지금 종사자가 몇 명이 있어요. 그들만이 VC career goal을 쓸 수 있나요? No, no, no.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, 여러분들아. 응? 오케이? 오케이, 화이팅!